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.
안녕하십니까. 빌라정보통 최동조 멘토입니다. 오늘은 동두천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. 동두천시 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요즘 방송을 보면은 개그맨 양세형 씨의 고향이다, 이곳 출신이다, 뭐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동두천시 하면은 미군이 떠오릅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군복을 입고 왔는데 어울리나요? 네. 그 동두천시 안에서도 저는 지금 미군 로데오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. 제 뒤로 간판들이 다 영어로 되어 있죠? 매우 이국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곳. 과연 이곳에도 신축빌라 현장이 있을까요? 있습니다. 동두천시 안에는 8개의 현장이 현재 분양을 하고 있고요. 많은 분들이 저렴한 매물을 원하시는 분, 특히 그런 분들이 찾는 곳이 이 바로 동두천입니다. 강남에서 강북, 강북에서 도봉구, 도봉구에서 의정부, 의정부 위에 양주, 그 위가 바로 이 동두천시. 우리나라 최북단에 있는 위성도시, 이 동두천시에 대해서 한번 자리를 이동해 가지고 좀 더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절 따라오시죠.
이곳은 어딘가요?
아, 이곳이요? 아, 이곳은 피자집이에요, 피자집. 제가 동두천시 올 때마다 오는 피자집이고, 이 검색창에 동두천시 피자 치면은 제일 상단에 떠 있는 집입니다. 되게 맛있고요. 올 때마다 되게 이국적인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 뭐 메뉴도 다 달러로 표시가 돼 있고, 한국어가 별로 없는 뭐 그런 집이고, 포장도 가끔 해가고, 피자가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올 때마다 오는 피자집입니다. 야, 피자가 나왔는데 왜 그 TV에서 보는 그런 치즈 바로 이곳에서 느낄 수 있어요. 아, 맛집이에요, 맛집.
동두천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아, 동두천은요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시를 가진, 그러니까 위성도시 중에 우리나라의 최북단에 있는 그런 곳이에요. 곳이고, 시 자체가 별로 크지는 않습니다. 인구가 10만 정도 되고 있고요. 이 지역의 70%는 거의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나머지 30% 가지고 이제 인구가 밀집해 있는 그런 도시. 그래서 땅값이 조금 저렴은 하고요. 그래서 저렴한 매물이 많이 있는 곳, 바로 이 동두천시입니다. 일단 먹어가면서 좀 할게요. 오, 야.
동두천 신축빌라 시세가 어떻게 되나요?
일단은 동두천시는 총 8개의 동으로 이루어졌어요. 신축빌라 현장도 현재 총 8군데 현장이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다 뭉쳐있는 것이 아니고 각 동마다 조금 조금씩 있는데요. 그리 많지는 않죠. 총 8군데 현장이 있지만 최저가를 말씀드리면은 투룸 구조는 9,900만 원, 1억 미만의 집이 동두천시에 있습니다. 3룸 기준했을 때는 1억 2,900만 원부터 있는데요. 이거는 어디까지나 최저가고요. 전체적인 시세는 그거보다 조금 더 위 올라가죠. 3룸 같은 경우는 1억 3천대에서 4천대 사이에서 거래가 되고, 물론 좀 더 커지면은 1억 8,900짜리도 있습니다. 다양한 구조, 다양한 크기가 존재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저렴한 걸 원하신다면은 9,900만 원짜리도 노려볼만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작은 투룸이 아니고 어느 정도 넉넉한 큰 투룸. 이게 바로 동두천시의 현재 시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동두천의 호재는 뭐가 있나요?
이 동두천의 가장 큰 호재라고 하면은 이 미군 기지를 반환하거든요. 대부분의 지금 미군들이 평택으로 많이 이전을 했습니다. 나머지 미 2사단만 지금 현재 이 동두천에 남아있는 상태인데, 이 공유지 반환에 따른 이 정부의 방침은 이곳에 4년제 대학, 그리고 IT 산업, 그리고 영상 단지를 유치시킨다고는 해요. 이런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은 이게 어떻게 개발되느냐에 따라서 이 동두천시가 많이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두 번째는 자금 회천간 자동차 전용도로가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. 이것도 굉장한 호재라고 할 수 있고, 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지금 개통 예정에 있고요. 마지막으로 한 네 번째 호재는 지금 국제 자유도시가 지금 건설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양주에서부터 해서 동두천까지 이 국제 자유도시를 아직 계획만 하고 있고요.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. 이런 호재가 총 4가지의 호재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게 만약에 현실적으로 다 유치가 된다면은 우리 현재 말하는 것처럼 동두천이 아니고 돈두천이 된다고 합니다. 많은 분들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저렴한 땅값을 보이고 있어서 많이 이렇게 좀 저렴해서 오시지만은 향후에 이 호재가 다 개발이 된다면은 정말 큰 발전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 곳입니다. 저는 오늘 동두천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. 다음에는 다른 현장으로 이동을 해서 또 다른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빌라정보통 최동조 멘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